준비. 자. 짧게 하고 푸시하고. 그래서 자, 준비. 자, 자, 딱. 왜 안 돼? 왜 안 됐어요? 왜 안 됐어요? 뭐가 문제야? 뭐가 문제지 지금? 그렇죠. 늦었죠. 그지? 라켓에 공이 닿는 게 먼저가 아니잖아요. 자, 자 준비. 자. 자, 딱. 그렇지. 자, 하고 탁. 그죠? 자리를 잡아야 돼. 자, 자, 딱. 그렇지. 자, 딱. 다시 또 준비. 자, 어깨, 어깨 힘 좀 빼요. 자, 탁, 딱. 이렇게 또. 지금도 자리를 잡는 게 늦는 거예요. 이렇게 자리를 잡아야 공이 잡혀요. 또. 자, 다시 힘 빼고. 다리 움직여요. 딱, 딱. 봐봐. 지금도 봐봐요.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맞잖아. 탁, 탁, 탁. 잡아서, 잡아서. 아. 딱, 딱. 그렇지. 공을 잘 치고 싶죠? 네. 맞잖아. 그러면 내가 자세를 먼저 잡아야죠. 왜 자꾸 공을 칠 생각을 먼저 하냐니까요? 다시 해봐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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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자리 잡아요. 그치? 하고 딱 자리 잡으란 말이에요. 자, 자, 준비. 딱, 딱. 그렇지. 지금 봐봐. 미리 가지 말고. 그죠? 탁. 또 준비. 그렇지. 더 오른발로 힘 줘야 되지 않을까? 자, 자. 딱, 딱. 그렇지. 딱, 딱. 그렇지. 그러니까 탁구를 칠 때 내가 공이 맞는 느낌이 치고 이렇게 물러나면서 맞으면 이거 자리 못 잡은 거예요. 그러면 들어가도 안 세. 알겠죠? 자, 또 준비. 자, 딱. 봐봐. 지금도 봐봐. 어떻게 맞았어요? 방금 내가 설명한 대로 맞았죠? 자, 이렇게 돼. 탁, 딱 이렇게 되지. 그렇지. 이렇게 나오면서 치면 어떻게 해요? 다시. 딱, 딱. 그렇지. 잘, 지금 잘했는데 포핸드 또 그렇게 쳤어요. 그렇지? 딱, 딱 이렇게 돼야지. 다시. 자, 딱, 딱. 그렇지. 공 치는 게 먼저예요? 자리 잡는 게 먼저예요? 그죠? 그 자리를 잡아야 공이 잡힌다고. 자. 그렇지. 더 잡아야지, 더. 더. 하고, 딱. 그럼 내가 지금 이 양쪽으로 오는 걸 왜 못 잡는 것 같죠? 왜 그런 것 같아? 다리가 늦어서. 그죠? 자. 그렇지. 딱, 딱. 그렇지. 어깨 힘 빼야지, 힘 빼야지. 자, 또 준비.
딱, 내리, 라켓 내려가면 안 된다 그랬죠? 그치? 자, 준비. 딱, 딱, 딱. 이 마스크 잘 쓰세요. 좀 더 올려. 자, 하나, 둘, 딱. 그렇지. 준비. 하, 자리 잡아요. 봐봐, 지금 도망가면서 치잖아요. 그죠? 자, 딱, 딱. 그러니까 내가 공을 치면 공에 힘이 안 실리는 이유가 자꾸 자리를 잡고 치는 게 아니고 라켓을 먼저 쳐요. 그러니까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치잖아. 다리가 딱 지면에 닿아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야 그 다음 공 세게 치는 거예요. 자, 또, 딱, 이제 힘 빼고. 방금 뭐 잘못했어요? 어떻게 됐어요? 다리보다 여기 힘이 더 세잖아요. 다시 해봐야죠. 그렇지. 그렇게 자리에 잡으라니까요. 그죠? 왜 뭐가, 그러니까 회원분들이 공을, 공부터 뭐, 자세를 잡지 않고 공부터 먼저 치면서 자꾸 나는 급하대. 그 차이 아닌가요? 자, 또. 자, 딱. 아, 지금도 잘못 쳤어요. 다시. 자. 이 정도 느낌이 나야 되는 거예요. 자, 준비. 그렇지. 또. 그렇지. 또. 그렇지. 또 안 잡잖아요. 그죠? 이 세게 치는 거 아니에요. 세게, 세게 쳐서 공을 세게 보내는 게 아니에요. 잡는 연습 아니에요. 이제 자세를 먼저 잡아. 그렇지. 자세 먼저 잡고, 자. 딱. 그렇지. 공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자. 그렇지. 공을 내가 잡아치고 싶잖아? 그러면 내 먼저, 내 동작을 먼저 잡으란 말이에요. 그게 다리부터 시작이에요. 자. 또, 힘 빼고. 그렇지. 또 봐. 탁, 탁. 다시 자. 그렇지. 또, 더 오른발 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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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. 자, 자리 잡아요. 자리 잡아. 그렇지. 자, 자, 봐봐. 지금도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휘두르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. 그죠? 자, 마무리. 잡아요. 그렇지. 자, 자세부터. 그렇지. 자세부터. 또 그냥 치지 말고. 자, 자세부터. 그렇지. 아셨죠? 탁구를 잘 치려면 잡아치는 건데 일단은 내 몸을 먼저 자세를 잡으란 말이에요. 배운 대로. 공을 먼저 치려고 하지 말고. 알았어.